안녕하세요. 축구 전문 기자 한준입니다. 손흥민 선수 입단 이후 경기 수준과 세계적 주목도의 비약적 상승을 경험한 미국 언론이 미국 메이저리그 사커와 LAFC의 역사가 이제 손흥민 선수 합류 이전과 이후로 나뉠 수 있을 거라는 충격적인 표현으로 찬사를 보냈습니다. 실제로 손흥민 선수가 합류한 이후에 달라진 세부 지표를 소개했고 손흥민 선수의 합류에 문화적 의미까지 짚은 현장 리포트와 특집 영상을 소개한 미디어도 등장했는데요. 손흥민 선수가 미국 프로축구의 역사를 새롭게 만들어가고 있다는 최신 현지 반응을 총정리하고 해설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미국의 유력한 전문 기자죠. 톰 보거트 기자가 자신의 소셜미디어와 또 자신이 쓴 컬럼을 통해서 LAFC의 MLS 랭킹이 손흥민 선수가 데뷔한 이후 엄청나게 상승했다라고 소개하는데요. 손흥민 선수 합류 이전 LAFC는 동부와 서부를 통틀어 집계한 순위에서 득점 기록은 12위, 기대 득점값은 10위, 기회 창출은 20위에 불과했습니다. 즉 공격력이 그리 좋은 팀이 아니었던 거예요. 물론 실제 득점보다 기대 득점값의 순위가 조금 높긴 했지만 그래도 중위권에 불과했고 기회 창출의 측면에서는 경기를 주도하고 지배하는 득점에 근접한 상황을 만들어냈던 것은 중위권보다도 아래였던 중하위권 수준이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손흥민 선수가 입단한 이후 7경기 이 기록으로 보자면 LAFC는 지금 동부 서부를 통틀어서 미국 메이저리그 사커 전체 득점 1위 최다 득점팀이 됐고요. 기회 창출의 측면에서도 4위, 기대 득점값도 4위인 최상위 공격력을 갖춘 팀으로 거듭난 것입니다. 실제로 손흥민 선수가 입단하기 전 피파 클럽 월드컵 시점부터 12경기의 경기 결과와 득점 기록을 보시면 4승 4무 4패, 물론 승부차기로 승패가 엇갈린 경기가 한 차례씩 있긴 했지만 어찌됐거나 승패의 균형이 거의 동일했거든요. 그리고 이 정도 성적이라면 물론 클럽 월드컵의 1무 2패 탈락 결과가 포함된 것이긴 하지만 우승권을 노릴 수 있는 팀의 전력은 아니거든요. 게다가 득점도 12경기 14골이니까 경기당 한 골을 간신히 넘어선 수준의 득점력이었고 한 골도 넣지 못했던 무득점 경기도 3차례나 있었습니다. 그러나 손흥민 선수가 입단한 이후 7경기 기록은 4승 2무 1패, 패배가 한 번밖에 없었고 승률도 50%를 넘어선 것이죠. 특히 최근 3연승, 손흥민 선수가 확실하게 팀에 녹아들기 시작하면서는 3경기 연속 4득점이라는 미친 득점력을 보이면서 3연승을 거뒀고 이 7경기의 득점도 18골로 종전 12경기에서 14골을 넣은 것보다도 더 많은 골이 손흥민 선수가 뛴 7경기에 나온 것입니다. 손흥민 선수는 개인적으로도 6득점 3도움이라는 MLS 공식 기록을 통해서 본인이 합류한 이후 드니 부앙가 다음으로 많은 두 번째로 높은 득점 기록을 보이고 있고 또 성사되지 않았던 도움까지 생각한다면 입단 이후 오히려 리오넬 메시보다도 더 큰 영향력을 경기에 미치고 있는 것인데요. 실제로 부앙가가 현재 손흥민 선수 입단 후 최다 득점 선수인 것도 손흥민 선수의 도움이 있었고 손흥민 선수의 영향력 때문이라는 것이 크라운 시니스라는 소셜미디어 인플루언서의 분석입니다. 드니 부앙가는 올 시즌 22골로 리오넬 메시와 함께 MLS 득점 공동 선두를 달리면서 득점왕 경쟁을 벌이고 있는데요.
손흥민 선수가 합류하기 전에 치렀던 21경기에서 13골을 넣었는데 손흥민 선수가 합류한 이후 7경기 만에 9골을 기록한 것입니다. 앞서 치렀던 3배 더 많은 경기에서의 득점수가 손흥민 선수와 함께 했을 때와 비교한다면 4골밖에 더 많지 않은 거예요. 그런데 또 주목할 것이 손흥민 선수가 없을 때의 13골 중에 6골은 페널티킥 득점이었다는 겁니다. 즉 실제 오픈 플레이에서의 득점은 7골에 불과했다는 것. 손흥민 선수가 합류한 이후에 치른 7경기에서의 9골 중에 오픈 플레이 득점이 8골이니까 손흥민 선수가 없을 때 21경기의 오픈 플레이 득점보다 손흥민 선수가 함께하면서 치른 7경기의 오픈 플레이 득점이 한 골이 더 많다라는 거, 이 9골 중에 페널티킥이 한 골밖에 없었다라는 점은 손흥민 선수가 부앙가의 득점을 엄청나게 끌어올렸다라는 겁니다. 즉 이런 효과를 통해서 부앙가가 수비의 견제도 분산되고 좋은 패스도 들어오고 또 본인의 스스로의 플레이조차도 발전을 하면서 메시와의 득점왕 경쟁에서 부앙가가 앞서 나갈 수 있을 거라는 기대감까지 나오고 있는 것인데요. 손흥민 선수의 효과는 이런 기록으로 드러나는 것이죠. 부앙가 선수의 종전 21경기 득점 기록을 보면은 3경기 연속골을 2차례, 4경기 연속골을 1차례 득점하긴 했지만 그의 득점이 다 승리로 이어지지 못했던 경기도 많아요. 특히 하위권에 있는 세인트루이스와의 경기에서도 부앙가가 2골을 넣었음에도 불구하고 2대2 무승부였고 또 포틀랜드와의 경기도 3대3 무승부 과정에 1골 1도움을 했지만 승리로 이끌지 못했죠. LA 갤럭시와의 더비전에서도 2골을 혼자 넣긴 했지만 3대3 무승부로 홈에서 이기지 못했습니다. 결국 본인의 골은 나왔지만 팀의 성적에 크게 기여하지 못했다고 할 수 있는데 최근 4경기 연속골, 또 그중에서도 3경기 연속골 과정은 모두 승리로 이어졌다는 점이 주목되는데요. 특히나 손흥민 선수의 활약은 입단 초기 아직은 적응해야 됐던 시점보다 지금 최근 3경기 3연승을 이끄는 과정에 3연속 12득점이 나온 엄청난 경기력 속에 더 빛났습니다. 그것이 바로 9월 A매치 이후인데요. LAFC의 소식을 전문으로 다루는 LAFC 다니얼이라는 소셜미디어 채널에서는 LAFC가 국제대회 휴식기 이후 공격에 있어서 실질적인 조정이 이루어졌다고 했는데요. 9월 1일 시점에서 LAFC의 페널티킥을 제외한 90분당 기대득점 값은 1.25골로 MLS 전체 팀 중에 12위에 불과했고 라이브 패스, 살아나가는 패스, 긍정적인 패스 지표에 있어서 골로 연결될 수 있는 패스 지표에서는 1.90골로 13위에 불과했거든요. 그런데 A매치 휴식기 이후 이 두 부문에서 모두 7위로 상승을 했다. 90분당 페널티킥 제외 기대득점 값이 1.54골, 라이브 패스도 90분당 2.31골로 0.5배가량이 높아진 것이고, 이러한 정체성 변화에 대해서 A+ 등급을 받았다고까지 얘기했어요. 그리고 그 A+ 등급을 이끌어낸 것은 손흥민 선수의 가세, 그 하나의 요인이었던 것이죠. 실제로 손흥민 선수는 입단 후 7경기간의 소파스코어 기준 평균 평점 8.26점으로 시즌 전체 평균 평점을 매기는 시즌 최고의 선수 랭킹에서 리오넬 메시의 8.42점에 이은 2위에 올라있습니다. 그렇다면 손흥민 선수가 시즌을 풀로 치른다면 리오넬 메시와 리그 MVP를 두고 충분히 경쟁할 수 있는 상황이 될 것이고, 그리고 후반기에 들어온 선수라는 점을 감안한다면 손흥민 선수의 LAFC가 만약 MLS컵 우승을 차지할 경우 리오넬 메시의 공격 포인트가 더 좋다고 하더라도 올 시즌 MLS MVP를 손흥민 선수가 차지할 가능성도 충분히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주목할 소식이 있는데요. 손흥민 선수가 MLS 역대 최고 이적료로 올 여름에 합류했잖아요. 그 종전 최고 이적료를 기록했던 선수가 2200만 달러에 미들즈브러에서 애틀랜타 유나이티드로 이적한 코트디부아르 대표 공격수 에마뉴엘 라테라스입니다. 이탈리아 클럽 아탈란타의 유소년팀에서 성장을 해서 이탈리아 세리에 A 무대에서 꾸준히 활동을 하다가 스위스의 장크트 갈렌을 거쳐 지난 2023년 여름 미들즈브러로 이적을 해서 잉글랜드 챔피언십 무대에서 좋은 활약을 펼치다가 올 시즌 개막을 앞두고 애틀랜타로 이적을 했거든요. 그런데 이 선수 입단 후 2000분에 가까운 출전 시간 동안 7골을 넣었는데 손흥민 선수는 550분을 뛰고 지금 6골을 넣어서 라테라스가 기록한 골에 거의 근접을 했어요. 즉 최고 몸값을 지불하고 데려온 선수 중에 누가 효과적이냐, 조금 더 비싼 돈을 주고 데려온 손흥민 선수가 훨씬 더 높은 가치를 하고 있다는 것이죠. 라테라스도 물론 26차례 MLS 경기에서 7득점 3도움으로 두 자릿수 공격 포인트를 기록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손흥민 선수도 도움 포함한다면 MLS 공식 기록으로 6득점 3도움이니까 하나만 더 채우면 두 자릿수 공격 포인트가 되고, 그 얘기는 손흥민 선수가 라테라스보다 4배 가까이 더 적은 경기를 뛰고도 그만큼의 공격 포인트를 만들어낸다는 엄청난 고효율 플레이를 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MLS 공식 채널에서는 라운드별 클럽 파워랭킹을 공개했는데 현재 파워랭킹 1위, 최근 경기력을 통한 능력 지표에서 밴쿠버가 1위, 필라델피아가 2위, 신시내티가 3위, 샌디에고가 4위 등으로 각각 동부 서부 컨퍼런스 우승을 노리는 팀들이 상위권을 차지하고 있는데 LAFC가 6위까지 치고 올라왔어요. 그리고 6위까지 치고 올라온 LAFC의 상승폭이 가장 컸고, 그러다 보니까 공식 포스터, 파워랭킹 포스터를 1위로 올라선 1위가 된 밴쿠버가 아닌 LAFC의 손흥민 선수 사진을 걸게 됩니다. 밴쿠버 팬들은 당연히 불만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MLS 공식 계정에서도 파워랭킹에서 밴쿠버 화이트캡스가 top spot 1위를 차지했다라고 소개를 했는데 막상 사진은 손흥민 선수의 LAFC 사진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한 팬이 아니 왜 밴쿠버 화이트캡스가 넘버 원인데 LAFC 선수의 사진이 올라와 있냐라고 항의를 했어요. 메이저리그 총장인 커미셔너 돈 가버가 메시 다음으로 손흥민 선수를 가장 좋아해서 그런 것 같다라고 댓글 남긴 분이 있었고, 또 한 팬은 나 역시 밴쿠버 화이트캡스가 1위에 올라서 좋지만 그들이 LAFC 사진을 올렸다. 왜냐하면 LAFC가 더 상승할 수 있다고 보는 것 같다라고 개인의 의견을 개진했습니다. 지금 가장 주목되는 것, 그리고 결국 밴쿠버를 넘어설 수 있다라고 보는 것은 지표상을 넘어서 정성평가, 정량평가에선 밴쿠버인데 정성평가에선 지금 MLS 1위가 LAFC다라고 생각하는 것을 조금 반영한 게 아니냐고 얘기가 나온 것이죠. 이런 기록적인 면뿐 아니라 미국 축구의 현장 취재의 스토리를 세밀하게 또 디테일하게 아름답게 표현하고 있는 소셜미디어 채널 클럽 11에서는 미국 축구와 미국 대표팀에 대한 여러 소식을 전하는 가운데 첫 홈 경기 당시 특집으로 다뤘어요. 패배로 끝났던 첫 홈 경기나 또 손흥민 선수의 득점으로 한국 대표팀이 이겼던 미국 대표팀의 경기 당시에도 현장에서 현장의 영상기자, 사진기자와 함께 멋진 콘텐츠를 소개했는데요. 클럽 11이 손흥민 선수가 LAFC의 첫 홈 경기에서 기록한 득점과 승리에 대해 표현하고 현장 분위기를 전한 리포트와 영상은 정말 감동적이거든요. 그 영상과 리포트 내용 전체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선수의 합류가 단순한 영입을 넘어서는 아주 드물고 특별한 순간들이 있습니다. 스포츠적 의미와 문화적 상징이 절묘하게 부딪히며 그 자체로 순수하고도 감미로운 운명처럼 느껴지는 순간 말입니다. 손흥민 선수에게 유럽 밖에서 커리어를 이어갈 수 있는 최적의 장소는 바로 여기 미국 로스앤젤레스 외에는 없었습니다. 손흥민 선수가 도착하기도 전에 이미 수백만의 사람들에게 영웅으로 환영받는 도시 말이지요. 지난 일요일 홈 데뷔전을 앞두고 경기장 수마일 전부터 수많은 아버지, 어머니, 아들, 그리고 할아버지, 할머니까지 온 가족이 함께 몰려드는 장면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 모습은 단순한 경기 관람이 아니라 살아있는 역사를 직접 만들어가는 특별한 순간을 향한 순수한 설렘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마치 모든 팬들이 오래된 가족처럼 소니, 손흥민 선수를 맞이하러 온 듯한 분위기였습니다. 실제로 우리는 애리조나에서 차를 몰고 온 한 노부부를 만나기도 했는데요. 그들은 직접 찾아와 손흥민 선수에게 사랑을 보여주고 싶었다고 말했습니다. 그날 하루 내내 사진기자 조르디 마르소노는 우리가 무심코 지나칠 수 있었던 작은 순간들을 하나하나 포착했는데요. 그리고 그 조각들이 모여 로스앤젤레스와 이 나라 미국 전체에 있어서 축구 역사에 남을 감정적인 이정표를 만들어냈습니다. 손흥민 선수를 위해 몰려든 많은 한인 팬들, 또 미국 현지 팬들, 보시는 대로 미국 현지의 라틴계 혹은 백인 꼬마들이 손흥민 선수에게 열광하고 환호하고 흥분하는 모습들, 무엇보다 로스앤젤레스뿐 아니라 미국 전역의 한인들이 손흥민 선수를 응원하기 위해 축구장에 모이고 있는 이 상황이 바로 미국 축구의 역사, 트렌드, 흐름, 사회적 가치를 모두 바꾸어 놓고 있다. 손흥민 선수가 스포츠적 의미, 문화적 상징, 그리고 감미로운 운명이 되어 미국 내 한인 사회뿐 아니라 미국이 궁극적으로 원하는 다인종 다문화의 융화와 통합을 이끌어내고 있는 최전선에 있는, 그리고 미국이 축구 불모지라고 여기는 그 안타까움을 끝낼 수 있는 최전선의 구세주다, 영웅이다라고 보는 멘트입니다. 클럽 11은 이미 패배했던 샌디에고의 홈경기 당시에도 현장 화보와 더불어 깊이 있는 이야기를 전했는데요. 마침내 천사의 도시가 새로운 우상을 맞이했습니다. 손흥민, 전 세계적으로 사랑받는 선수지만 유럽 밖에서 커리어를 이어가야 했다면 이보다 더 좋은 행선지는 없었을 것입니다. 이곳은 미국 내 한인 인구가 가장 많은 대도시일 뿐만 아니라 2018년 러시아 월드컵 이후 손흥민 선수를 계속해서 응원해왔던 수백만 멕시코 팬들의 터전이기도 합니다. 그 대회에서 독일을 꺾고 멕시코 대표팀의 16강 진출을 도왔던 손흥민 선수의 활약은 손흥민 선수를 일약 컬트 히어로로 만들었고, 동시에 한국과 멕시코 축구 팬들 사이에서 예상치 못한 형제애를 불러일으키기도 했습니다. 분명 손흥민 선수는 슈퍼스타지만 그렇기 때문에 손흥민 선수의 합류가 이 도시에 갖는 의미는 남달랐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어젯밤 분명히 드러났습니다.
LAFC의 샌디에고전 결과가 동화 같은 승리로 이어지지는 못했지만 손흥민 선수의 홈 데뷔전은 이 아름다운 스포츠가 지닌 통합의 힘을 보여준 마법 같은 순간이었습니다. 경기를 지켜본 모든 이들의 마음속에 영원히 남을 역사적인 밤이 되었지요. 로스앤젤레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손흥민 선수. 그리고 미국 대표팀을 격파시켰던 그 순간에는 미국 대표팀의 패배를 안타까워하면서도 손흥민 선수의 득점을, 손흥민 선수의 현장 사진을 너무나 멋지게 소개한 영상과 사진, 문구도 전했습니다. 천국에서 흘린 눈물. 미국 대표팀이 한 해 동안 홈에서 6경기를 패배한 또 다른 해가 언제였는지 아십니까? 1993년이었습니다. 바로 미국에서 첫 번째 월드컵이 열리기 직전의 해였죠. 흔히 역사는 시처럼 반복된다고 합니다. 2026년에는 어떤 운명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부디 어떤 형태로든 구원이 있기를 바랍니다. 이번에 미국 대표팀이 한국을 상대로 너무도 빠르게 무너지는 모습을 보는 것은 분명 아픈 경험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밤에 위안이 된 것은 폭우에도 불구하고 경기장을 찾아온 한국 팬들이 이 경기가 얼마나 특별한 의미를 지니는지 몸소 보여줬다는 점입니다. 한국 팬들은 노래하고 응원하며 일부는 생애 처음으로 직접 대표팀을 보는 감격에 눈물이 맺히기도 했습니다. 흐린 뉴저지 하늘 아래에서 그들은 진정으로 꿈을 살아내고 있었습니다. 적어도 그들은 기쁨을 카메라에 담을 수 있었다는 사실이 우리의 마음을 조금은 위로해 준 것 같습니다. 가장 어둡고 비가 내리는 날에도 언젠가는 다시 해가 떠오른다는 것을 상기시켜 주었기 때문입니다. 그 해가 우리 미국 팬들에게도 곧 찾아오기를 간절하게 바랍니다. 자, 이제 다음을 향해 나아갑시다. 미국이 한국에 패배한 그 순간 한국 팬들에게 축하를 보내며 한국 팬들에게서 희망을 얻으며 한국 팬들의 감동에도 반응하고 함께 감동해준 이 모습, 클럽 11이 손흥민 선수 향해 헌사를 보내는 방식이 너무나 아름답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LAFC의 홈 경기장인 BMO 스타디움의 공식 계정 역시 손흥민 선수가 LAFC의 홈에서 첫 승리를 거둬냈을 때의 현장 화보 중에 코너킥을 차는데 이렇게 멋지게 노을진 하늘을 배경으로 코너킥을 차는 화보를 공개했거든요. 정말로 영원히 소장해야 될 정도로 아름다운 사진, 손흥민 선수에 대한 다양한 순간을 전하고 있는, 정말 많은 콘텐츠를 공급하고 있는 미국 프로축구 MLS와 LAFC 구단은 손흥민 선수가 프리미어리그라는 세계 최고의 리그를 떠나왔지만 또 한 번의 전성기를 이어가는 새로운 역사를 만들어가는 행복 축구를 할 수 있는 곳으로서 많은 노력을 하고 있고, 그래서 지켜보는 저희도 행복하고 흐뭇하게 미국 축구를 지켜보게 되는 것 같습니다. 손흥민 선수의 다음 경기는 한국 시간으로 9월 28일 일요일 아침 9시 30분 MLS의 손흥민 선수의 첫 코리안 더비 정상빈 선수의 세인트 루이스와의 원정 경기입니다. 이 경기 이후 10월 6일 월요일 아침 10시 애틀랜타 유나이티드와의 홈 경기를 치르고요. 추석 연휴 기간에는 손흥민 선수가 한국으로 돌아와 브라질, 파라과이와 월드컵 대비 평가전을 치릅니다. 한준TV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통해 손흥민 선수의 미국 정복 도전, 그리고 내년 월드컵 도전기 최신 소식, 진짜 뉴스 빠르고 정확하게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얼마 전 한 기업을 통해 공개된 영상부터 보여드리고자 하는데요. 미리 말씀드리지만 이 영상이 다소 충격적일 수 있다는 점 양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얼마 전에 국내에 퍼진 한 영상이 큰 파장을 일으켰는데요. 깨진 유리창, 무너질 듯한 천장, 얼룩진 벽지, 그리고 씻을 수조차 없는 화장실.
사람이 살 수 있을 거라 믿기 어려운 이 집의 주인은 놀랍게도 1950년 한국전쟁의 자원에 조국을 위해 싸웠던 6.25 참전 용사님이셨습니다. 정전 후 가난에 시달려야 했던 참전 용사님은 지금까지도 쉴 공간조차 없이 이곳에서 평생을 고통 속에서 살아오고 있었습니다. 고령의 나이에 피부암까지 앓고 계시지만 폭염 속에서 씻을 수 없는 화장실에서 한 달에 두 번 오는 목욕차만을 기다리고 계셨던 건데요. 그런데 6.25 참전 용사님의 소식을 들은 한 국내 기업이 당장의 지원을 결정하고 나섰다고 합니다. 인프레시, 이 기업은 폭염 속 가장 시급했던 화장실 수리를 먼저 지원하였으며 곧바로 대대적인 개선 작업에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지금 그 참혹했던 곳은 여느 평범한 화장실과 같이 변화되었고 참전용사의 수십 년간 바라온 꿈이 이루어졌다고 하는데요. 자신을 잊지 않고 찾아준 한국인들의 보답에 깊이 감동했다고 합니다. 에티오피아, 필리핀, 태국 등 한국전쟁 참전국에 찾아가 의료, 물품, 금전 등 다방면의 지원 활동을 펼치며 정말 한국전쟁에 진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정말 멋있는 건 이 지원을 지속해온 이유에 한국인이기 때문에 단 한마디만을 남겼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아름다운 기업 인프레시 후원 굿즈 소개와 함께 우선 태극기 키링을 보여드리면 6.25 전쟁 당시 경주 학도병들이 참전 의지를 태극기에 새긴 이 역사적인 상징을 그대로 구현해내었는데요. 실제 장인과의 협업을 통해 오랜 시간 심혈을 기울여 만든 거라고 하고요. 총 5가지의 키링이 있습니다. 자세히 보시면 진짜 퀄리티가 높아요. 이 기업의 행보에 많은 관심 부탁드리며 상품 구매처는 고정 댓글을 통해 남겨드리겠습니다. 국가를 위해 헌신한 영웅들의 삶이 조금이라도 나아질 수 있도록 많은 분들의 응원과 관심을 부탁드립니다.